오픈 에이아이 최고 경영자가 의료용 챗지피티를 개발을 검토하겠다고 나왔죠. 샘 올트먼이 한 얘기가 우리는 모든 의료 그룹이 오픈 에이아이 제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의료 에이아이 쪽으로 매수세가 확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굉장히 의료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종목들이 막 크게 급등했는데 제가 이 중에서 관심을 가진 종목은 루닛입니다. 일단 루닛의 매집비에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매집비를 되게 이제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잖아요. 등급이 에이비씨가 나왔고요. 매집비는 이천이백사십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막 쏟아지는 십일월 십일 이때서부터 현재까지의 매집비를 제가 구한 겁니다. 세력의 매도 금액은 십구억인데 매수를 사백사십칠억, 그래서 이천이백사십구 퍼센트가 나왔고요. 엄청난 거죠. 전자창고에서도 지금 사백이십칠억, 충분히 가격 조정을 거치는 모습이고요. 거래량이 실렸다는 모습은 현재 이제 루닛이 하는 사업의 포트폴리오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하는 그 사업이 트럼프 이 점 영 정책에 좀 수혜를 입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의료 에이아이 기업 중에서 지금 약간 매력적인 종목이 루닛이라고 봅니다. 한번 루닛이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한번 같이 지켜봐 보시기 바랍니다.